오정엽의 그림세계, 몽우 조셉킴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몽우 조셉킴이 조만간에 전시가 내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작가들이 희망으로 여기고 그 작가들이 미술시장에서 인정받기 위한 소망은 요번에 조셉킴 전시를 준비하면서 제도권 안에 유명하신 미술평론가인 신항섭 선생님이 조셉킴을 평한 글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것이냐면은 작가들의 꿈은 자기의 개별적 작품 세계군, 그 조형물의 세계가 전인미답의 많은 이들에게 인정을 받는, 어떻게 말하면 작가의 주관적인 세계가 미술시장에서 인정받는 게 최고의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조셉킴이라는 작가는 제도권 밖에 있는 작가라고 표현하시면서 제도권 밖에 있는 작가들의 좋고 나쁨의 어떤 군이 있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조셉킴은 <clears throat> 이 제도권 밖의 작품을 표현하다 보니까 이 어떤 21세기의 현대미술의 다양한 장르의 조형 세계를 표현하고 또 그런 움직임을 많이 가졌다고 표현하셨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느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데 다른 작가와 좀 다른 군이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래서 조셉킴의 작품 세계는 입체파적인 그런 성향도 있고 또 추상적이며 몽환적인 세계의 작품 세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평소에 조셉킴은 피카소 같기도 하고 고흐 같기도 하고 샤갈이나 마티스 같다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신학섭 선생님은 어떤 그 미술의 어떤 화파의 한 내용의 테마로 정리를 해주신 건데, 조셉킴은 특이하게도 어떤 화파에도 국한되지 않는 자유한 조형물을 연출하고, 그래서 극찬을 했어요. 제가 볼 때는 그 부분이 뭐냐면 자유영혼을 소유한 자다. 자유영혼을 표현하는 자. 그게 이제 조셉킴의 작품 세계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역으로 저 자신이 저도 미술 평론을 한다고 하지만 저는 제도권 밖에 있는 미술 평론가예요. 그러니까 저와 좀 상반된 세계를 가지고 있는 게 신학수 선생님의 세계라면 그 표현을 적절하게 제가 보는 시각에서도 너무나 훌륭하게 표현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이 시대의 수많은 표현의 장르, 양식과 표현의 그 수없는 장르들 속에서도 왜 사람들이 교감하고 소통하는 그 매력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요번에 조셉킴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스크랩을 정리하던 중에 아주 적절한 표현이 제 마음을 감동시킨 부분이 있어서 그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바보화가라는 책을 작가가 썼는데 그 중에 198페이지를 보면은 긴 슬픔의 터널을 빠져나와라는 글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내가 과거로 갈 수만 있다면 내 실수와 어리석음을 다 지우고 사람들에게 행복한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어제의 슬픔과 내일에 대한 걱정으로 지금을 불태워버리는 불쌍한 사람들이 내 그림을 보고 과거를 용서하고 내일로 기쁘게 걸어가도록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다.
남을 미워하지 않고 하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 나는 지금까지 부족하지만 너무 많은 사랑과 관심과 과도한 은혜를 받으며 그림을 그리고 있다. 내가 그림을 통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도와주신 분들과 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드리고 감사를 드리는 아름다운 꿈을 그리는 화가가 되도록 노력하고 늘 겸손한 화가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저는 이 글 내용 중에서 정말 제가 놀랍게 여겼던 것은 자기 작품을 보고 사람들이 행복의 눈물을 그릴 수 있게 하고 싶은 게 소원이라는 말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에게만 인정받는 부분을 얘기하지만 이 작가는 하나를 더 추가한 게 있어요. 하늘도 기쁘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그림이라는 건 미적 어떤 아름다움도 중요하겠지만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기쁨을 주고 그 상향된 아름다움의 향기를 존속할 수 있는 그 부분은 높은 데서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범함 속에 그 진리 속에 미술의 향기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앞으로 개인적으로 오랜 동안 조셉킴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조셉킴 작가의 작품 세계의 하나하나 단면을 미술사적인 흐름 속에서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제도권 안에 있는 그 신항섭 평론가님이 얘기하는 말씀 중에 가장 공감받았던 부분이 저는 제도권 밖에 있는 사람의 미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보는 시각은 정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오히려 한 면에서 보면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히는 작품 세계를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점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조셉킴은 그런 부분이 아니고 제도권 밖에서의 어떤 작품 세계를 하다 보니까 어떤 장르나 어떤 화파에도 국한되지 않는 작품 세계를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어디에도 잡히지 않는 자기만의 작품 세계군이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목표 설정이 없다 보니까 조셉킴이라는 작가 자체가 무엇을 표현하든 자유롭고 무엇을 하든, 그러니까 어느 군의 구상이든 비구상이든 어느 쪽에 국한되는 작품 세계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자유로운 표현을 하는 그 속에서 어떤 무한대의 작품 세계를 계속 펼칠 수 있는 에너지가 거기서 나온 게 아닌가. 그래서 창작의 세계는 결국 자기 마음속에서 이끌리는 어떤 행복군이 그대로 존속되고 나타내느냐 안 나타내느냐에 따라서 그 작품의 어떤 에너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을 행복군을 줄 수 있는 그 에너지가 그 속에서 발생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이런 부분이 다른 작가하고 좀 차이점이 있는 세계 아닌가. 예를 들면 많은 제도권 안에 있는 작가들의 특징이 훌륭한 어떤 작품 세계를 만들었다고 해도 그것이 변화되는 작품 세계가 아니라 한정된 국한 속에서 멈춰져 있고 정체되는 성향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오히려 장애 요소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작품 세계가 일취월장으로 계속 변화하고 변화 속에서 성장하는 그 부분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제 개인적으로는 제도권과 제도권 밖에서의 작품 세계가 어느 쪽이 옳다가 아니라 적절하게 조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작품 세계의 평정을 갖는 그 작가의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또 하나는 기능적인 요소와 함께 작가의 삶의 인성, 자세가 포함된 속에서의 작품 세계라면 어딘가 모르게 그 작품 세계에서는 따뜻함이 흐르고 그 따뜻함 속에 어떤 생명의 기류가 다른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얼마 안 있으면은 장안의 조셉킴 작품 전시를 하게 되는데 작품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어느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자유분방한 성격 속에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미술 세계를 너무나 광범위하게 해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더라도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매일 똑같은 음식만 먹으면은 질리듯이 작품 세계도 끊임없이 어떤 창의력이 발생되어지는 그런 어떤 미적 세계를 추진하는 그 부분들이 결국 어디서 오겠냐는 거죠. 삶의 인성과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 느껴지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작품 소재군으로 연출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이 작가의 작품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어떤 모양새로 작품을 연출했는지를 이렇게 같이 한번 따라가고 발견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